네, 안녕하세요. 울산큰고래입니다. 자, 오늘의 신작 게임은 레인 오브 킹스. 원시부터 중세까지 외국인, 외국인들을 노예를, 네, 외국인들을 노예로 만들 그럴 예정이고요. 자, 생존 게임인데, 자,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네.
예, 가보죠. 자, 우리 함께 플레이할 사모장 타로 독일 두디. 네, 가보죠.
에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봅시다. 차이나 에이투 서버로 고고싱!
<laughs>
원식 녹화되고 있는 거죠?
아, 녹화되고 있어. <clears throat> 게임이 최적화가 좀 안 좋네.
아직까지.
발적화 됐네.
발적한.
게임이 두디야.
<laughs>
어, 뭐야, 저기 도깨비 지나간다.
도깨비. 자, 왔습니다. 어저 왜, 뭐, 뭐야, 뭐야. 비 내려, 뭐야. 아, 또 만들어야 돼? 아, 개빡친. 아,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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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대충, 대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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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만, 이것만 하고 랜덤, 랜덤. 아, everything 말고. 자, 됐다. 이, 됐다. 이 정도 됐다. 됐다. 자, 하자. 아, <laughs> 이상한데? 아, 난 짱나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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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뭐야, 이상, 이상해. 뭐야, 할아버지야, 뭐야, 이거. 아, <laughs> 씨. 빨리, 팔만, 팔만. 팔만 빨리 기르게. 팔만 빨리 길러. 그렇지. 팔, 팔, 팔. 팔이 중에, 팔이 중에. 됐어. 그 다음에 머리, 머리 줄여. 머리만 줄여. 머리 줄이고, 머리 줄이고, 줄이고. 헤드샷을 최대한 적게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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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키우고. 다리, 아, 다리 너무 키웠다. 자, 이 정도. 어, 아, 아 다리, 다리가 길어야지. 그래야지, 그, 달리기 빨리 하지. 그치? 발도 길어야지. 그치? 됐어. 이 정도면 됐다. 아, 이상한데? 어, 아, 발이 너무 작잖아. <laughs> 어, 아, 됐어. 아, 조금 약간, 어, 이상 안 합니다. 이상 안 합니다. 좋아요. 좋구요. 네. 그 다음에 아이콘은, 아이콘 뭐였지? 아이콘, 그래, 세일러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내가 병아리 해줄게. 병아리 하고. 난 라임 좋아, 어, 민트 좋아하니까 민트색으로. 오케이, 민트 좋아. 좋구요. 갑니다. 자, 시작해보죠.
와.
뭘 와야. <laughs> 어, 뭐야? 야, 뭐야, 뭐야?
와!
와.
야, 오자마자 때리는 거 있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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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도와줘! 아, 아, 뭐야, 이거? 얘 왜 이래? 뭐야, 준비! 야, 나를 죽이기 위해서 이 녀석이! 아, 잠복해 있었어! 어! 어! 아, 뭐하는 놈이야, 이거?
아, 아, 아 진짜 무섭다.
울프.
와, 됐다 커, 됐다 커. 나 됐다 커. 어, 저 사람 있다. 백인이다. 대화를 나눠보고 대화에 응하지 않는다면 바로 쳐버리겠어. Hey, hey, stop, stop, stop. Hey, stop. Come on. Stop, stop. Stop, stop.
예.
Hey, stop, stop. Come on, come on. Don't be shy. 어, no, no. 어, 사모장? 사모장?
예.
사모장? <laughs> 사모장?
어, 저보다 키가 작으시네요.
<laughs> 야, 너 아온이니?
<laughs> 티라노사우루스입니다.
아, 극혐이야. 아, 극혐이야. 아, 다가오지 마.
<laughs> 형 한번 저 죽여주세요.
아, 이상해. 쟤 이상해.
형 저 하나 죽여주세요.
아, 싫어.
아, 빨리, 저 몽둥이도 없어요.
아, 어, 어. 야, 저기 건너편에 성 있다.
저 한번 죽여주시면 안 돼요?
자식이. <laughs> 어, 안 맞지? 아, 맞네, 맞네. 아, 너 느리네.
어, 형 찾았어.
이게 맞는 게 느리네.
아, 더 때려줘.
찰지구나. 어?
아, 맛있죠?
허벅지도 찰지네. 엉덩이도 찰지네. 점프하지마. 점프 또 날라간다.
형 찾았어요.
어, 저기, 저기 오고 있네. 두디야, 야, 두디야, 같이 사무장 죽이자.
예.
<laughs> 덩치 개 크네. <laughs> 야, 뭐 바솔로무 쿠마?
와. 어, 얘 뭐야?
어, 뭐야, 쟤 뭐야? 어, 루도비코. 야, 얘 뭐야? 아까 캡틴 루도비코잖아.
어?
죽여!
루도비코. 아, 아니야, 루도비코. 아이, 그러지마.
드디어, 드디어 나 죽여줘.
루도비코.
드디어 나 죽여줘.
너 뭐야, 루도비코? 아이, 시청자구나. 뭐라고 하는데 소리가 안 들린다. 으, 이거 봐, 이거 봐. 어린애가 얼음 팬다. 어.
엉덩이 대?
<laughs> 어, 어린, 어린애가 얼음 팼어.
<laughs>
어, 왜 그랬어?
어! 어, 뭐야?
왜?
머리 잘렸어요.
머리 잘렸다고? 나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이거 머리 때려보세요. 머리 잘려요. 어.
으아! 다리 살렸어!
아,
아, 이거 잔인해, 이거 게임이! 으아!
아, 이거 뭐야?
아! 아! 네.
아,
아! 아, 토막살인 했어, 토막살인.
아, 징그러워.
아, 또, 야, 또 부금 또 <laughs> 나왔어. 아니, 부금 이거 대장금 부금 같아. 두야, 내가 길드 가입시켜줄게.
예. 예.
아니, 내 시체가.
오, 내 화면에는 왜 백인으로 보이지?
자, invite 했다, invite 했다.
저거 오는 거, 저거 오는 거 사무장이니?
지금 네, 내 화면으로는 다들 백인임.
아, 진짜? 나도 백인인데? 니네 설마 흑인이야?
전 흑인. 이거 인간탑으로 해가지고 적 진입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인간탑 돼?
형, 제가 위로 올라가, 형이 제 위로 올라가 봐요.
어, 해볼게. 어, 뭐야, 이.
그 두디가 내 올라가 봐.
<laughs> 아, 아, <laughs> 아, 이게 개 사기야, 이거.
이거 뭐야?
가자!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가, 저기, 저기 성 있다! 가자!
공략 가자!
가자.
아!
오?
근데 수영할 수 있니?
몰라요.
예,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야, 타로랑 독일이 하고 있니, 여기? 야, 너 개구리 같아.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거 되게 샤, 찾기 쉬운데 바로 나오는데. 사무장 개구리 같아.
저, 저 반대편에서 태어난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죽어. 어, 이거 가도 되는 거야? 이거 뭐지? 이상한데? 이게 수영, 이게 수영이야?
어, 된다.
이 수영이 이상한데? 아니, 나 그냥 걸어가. 아, 뭐야, 이게 징그러.
어, 요,
아, 게임 진짜 최적화. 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이게 무슨 수영이야.
요.
<laughs> 아, 저 채팅, 채팅 보여?
어, 뭐야?
니하오라고?
우와.
어, 이거 비어있는데?
그냥 우리 집 하자.
우리 집 하죠. 이거 좀만 보강하면 우리 집일 것 같은데.
음.
두디야.
예.
<laughs> 너 진짜 꼬마애 같아.
<laughs>
<laughs> 아, 얘 뭐야? 아, 진짜 이상하게 생겼어.
아헤이!
제가 왕 되면 진짜 개빡치겠다. 오, 이거 집을 만들어놨어. 자식들이 말이야. 집 만들다가 실패했네. 허허. 우리는 저기 저기 보이나 앞에
예. 와.
저 성으로 간다.
갑시다.
가자!
예.
우리의 목적지지. 야!
예.
가자!
<laughs>
<laughs> 오! 오!
어, 어. <laughs>
오! 나는 걸어가겠어. <laughs> 이게, 아, 진짜 게임 진짜 대단하다. 아, 이게 배영이 좋네. 안 가는데? 아, 잠수함이야, 잠수함.
이 배영 재밌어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느려, 수영이.
요!
오.
저게 왜 이렇게 빠르죠, 다들? 같이 가! 나 뭔가가 가로막고 있다, 나 앞에. 레인이 열 개 고맙습니다.
쿵따라 쿵따 쿵따라.
알로하 웨 알로하 웨.
<laughs>
어이.
어디?
어, 뒤 뒤에.
어, 독일이다! 어이!
우와, 왔다.
자, 독일 어떻게 생겼나?
어.
나 춤, 나 춤 그만 추고 싶어.
<laughs> 뭐야, 이 예수는.
어, 하, 할아버지다.
예수?
아, 우리 진짜 가관이다.
<laughs>
<laughs>
와.
내가 왕이 되겠어. 가자!
가자. 우리 전부 방사능 피폭된 것 같아.
<laughs> 우리 나무, <laughs> 이거 나무 들고,
야! 흐아!
나무 들고 왕의 노, 자리를 노리자.
저기 바로 앞에 왕이 살고 있는 성이 있지. 우린 저것을 습격할 것이다. 하지만 난 지금 스태미너가 딸리고 목이 마르고 배가 고프지.
어, 뭐야. 형 왜 승천하세요?
나 말이야?
어, 아니구나.
어, 점프가 안 돼. 야, 점프하지 마. 스태미너 개빨리 따로. 어, 목말라. 얘들아, 목말라. 어떡해. 나 죽어가.
제가 편하게 해드릴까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아니야. 어, 저기 앞에 베리 내 거야. 건들지 마.
하!
안 돼, 건들지 마.
아니, 나눠 먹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나눠 먹자, 나눠 먹자.
나눠, 이거 먹,
베리 아닌데? 아이, 젠장? 베리 어? 아니야, 베리 아니야. 베리 찾아야 돼, 베리 찾아야 돼. 비지엠은 진짜 쓸데없이 웅장해. 근데 이 비지엠이 나오다 말다, 나오다 말다 해. 바로 저기로구만. 우리의 노스텔지어다.
가기 전에 죽을 것 같아.
<laughs> 그 또 막 무장 안에 만나가지고 밧줄에 묶여갖고 막 질질 끌려다니는 거 아니야?
아니, 어, 뭐야, 저 오른쪽에!
어디에?
헐, 진격의 거인!
어디에?
어디?
어디에? 어?
마을 안 보임?
어?
저 장벽에. 아, 저 따라오세요, 저.
어 뭐야, 쟤 눈 개 좋은가 봐. 매의 눈이야.
어, 안 보임, 저게?
어? 아니 그, 그보다 앞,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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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이 아니라 앞에.
오른쪽에, 아, 앞에서 오른쪽.
앞에서 오른쪽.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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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른쪽에!
어, 뭐야? 아니 우리는 원신인데 쟤네는 잘 살고 있네? <laughs> 뭐, 뭐지?
뭐지?
상당한 빈부의, 빈부의 격차.
어, 앞에, 앞에, 앞에!
왜, 왜, 어디에?
왜?
저 중갑옷, 중갑옷!
죽이자!
돌격!
공격해.
어, 얘들아, 잠시만. 저기 앞에 노예 교수형 시키는 데가 있는데? 아, 저 곡괭이 들고 있는데?
오!
어.
오,
와!
오, 오,
오!
죽여, 죽여, 죽여! 와!
오!
빠! 빠!
오!
빠! 아! 야! 야!
오!
야!
오!
잠시만, 나, 나 목마름 때문에 죽어가. 근데 그것보다 어서, 어서 나에게 베리를 다오. 쟤를 죽이고 나에게 베리를 다오. 나는 죽어간다. 나는 이 나라의 국모요. 나는 <laughs> 그대들의 왕일지어다. 나는 죽어간다.
아, 목말라.
야, 걔네 죽여. 걔 죽여. 나 목마르니까.
지금 내가 내가 한 번 때렸어.
어, 걔 죽여. 꼭 죽여. 꼭 죽이도록 해. 나 지금 목말라. 어, 아니야, 쫓아갈게. 쫓아갈게. 우.
어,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어, 죽었어, 죽었어.
와! 오!
죽었어, 죽었어.
진짜 죽였어?
풀템.
진짜? 와! 야, 우리가 이 땅의 왕이 된다. <laughs> 개 쩌는데? 근데 나, 죽, 나 죽을 것 같아.
누구 쓰러져 있어.
<laughs> 누구 죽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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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지?
야, 뭐, 뭐 먹었어, 독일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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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야? 이 친구야?
나 챙겨야지.
나 이거 할, 할버드 먹었어.
이 친구야? 이 친구야? 이 친구야? 아, 이상하다 이 친구. 나무 열심히 캐고 있다가. 야, 잠깐만, 너 먹고 있는 거 뭐냐?
다 먹었어.
야!
뭐야?
<laughs>
아, 너무하네.
왜 혼자 먹어?
와, 이게 우리 아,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저 사냥을 했잖아요, 사냥을.
오케이, 죽였으니까 인정.
지금 독일이가 다 먹었어, 템을.
야,
아니야. 자, 줄게.
나누자.
야, 한번 아, 나, 나누자 나누자 나누자
야, 너 우리한테 우리한테 쌈 싸먹히고 싶냐?
나도 줘.
나누자 나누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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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분의 일에 n분의 일에
일단 베리 여섯 개,
빨리 줘!
n분의 일에 n분의 일.
빨리
베리 여섯 개,
빨리 줘.
줘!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n분의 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 이 파우치.
빨리 줘!
야, 빨리 빨리 먹자.
베리 세 개.
다른 애들 올라. 아, 안, 안 열어줘. 니네 좀 나와봐. 니네가 안 나오니까 안 나와지잖아. 어, 됐다 됐다 됐다.
형, 여기 베리 있다, 베리.
어, 어, 내가 먹을게.
안에.
베리 내가 먹을게.
저도 좀만 주세요.
어.
남겨주세요.
어.
일단, 일단 모장아.
어.
너 이거, 이거.
야, 내가 여섯 개 먹을게.
아, 이거 왕을, 왕을 줘야겠다. 왕한테 이걸 줘야겠다.
나, 나 말이야. 나, 나야, 나야. 내가 왕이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저 형, 타도하자.
<laughs> 어, 미안.
음.
잘못 들었어.
야, 오! <laughs> 이번 봐봐.
어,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laughs> 잠깐만, 나한테 맞.
죽여라!
아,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어. 아니, 나 베리 먹으려 했어. 인정해줘.
<laughs> 음.
형 왕, 왕이시니까 이거, 이거 다 끼세요.
어, 어. 아니, 아니, 뭐 굳이 다 캘 필요 없고 다 n분의 일 하자니까.
아, 무기 좀.
<laughs> 내 앞에 두디 처먹는 거 봐, 진짜. <laughs> 야, 진짜 아프리카 난민이 뭐 먹는 거 같아.
나도, 나도 베리,
맛있어.
형 이거, 이거 갑옷 다 끼세요.
나.
어떻게 기부해줘야 될 것 같아.
형, 이거, 이거 먹으셈, 갑옷.
어, 잠시만.
앞에.
나 안 먹어줘.
그리고 모장이, 모장이 무기 먹어.
나와봐. 우와!
막.
우와, 야, 벌써부터. 야, 우리 원신에서 벌써 중세시대 기사가 되는 거야, 지금?
모장이 모기 먹어.
원신이었는데?
Yes, Captain Lord.
오. 야, 모장이가 그냥 무장을 한 게 낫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왕이 일단 살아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끼니?
그거 밑에 탭 누른 다음에 밑으로 다 옮겨요.
어. 아, 아, 봤어, 봤어, 봤어. 어때, 어때? 나 간지나, 간지나? 간지나?
어, 오, 이거 뭐야?
오,
깜빡 개쩐다.
빅보 같아.
<laughs>
어리석은 전사들이여,
Yes, my lord.
내가 친히 너희들을 인도할지니 내 앞길은 길을 막, 길을 막, 길을 막, 길을 막. 가자.
지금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좋아, 마을을 향해 돌격!
돌격!
아!
어, 옆에 왼쪽에 저기 뭐 인, 인터 같은 거 있는데.
어디?
어, 전방에 사람.
어디?
전방 어디? 어, 불, 불, 불,
뜻이
어, 발견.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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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있습니다.
진짜 그지 같은데?
아, 야, 옆에 있는 마을이 파밍 지역이래. 그럼 파밍 지역 가자.
요, 요거 요거.
아니, 저거 말고 아까 네가 봤다는 그 마을.
그 마을이 뭐임? 이거 아님?
아니, 그거 그게 아니라 그, 그 진격의 거인에서 나오는 그 마을 같은 거.
아, 저기.
어, 그냥 거기 가자고.
일로 일로.
거기가 파밍 지역이래.
내가 횃불을 듬.
좋아. 가자. 이 티라노사우루스를 쫓아가자.
<laughs>
그 방금 우리에게 사냥당한 그 친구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 <laughs>
난 풀템인데.
근데 우리가 확실히 소리로 압도를 했어.
그래서 그 쫄았음. 바로 앞에 진격의 거인 마을이 있습니다.
야, 진격의 거인 마을이다.
나는 수풀이 이게 멀리까지 수풀이 안 돼 있거든요. 형은 돼 있는데 저는 그 바로 앞에 수풀만 보이지 그 뒤로는 다 그냥 평야로 보여요.
어. 왜?
몰라, 이게 설정이 그렇게 됐나 봐요.
어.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어? 어, 그렇다, 그렇다.
진격의 거인, 진격의 거인.
어, 어. 여기에 그,
어, 뭐야, 여기 나 체력 따라.
어? 어?
어, 체력 따라, 체력 따라.
어? 어? 뭐야, 여기 뭐야? 방사능 지역인가?
아, 방사능 지역인가 봐.
아, 무슨 방사능이 어딨어? 중세시대.
뒤로 빠지죠, 뒤로 빠지죠.
뭐야?
어, 뒤에 사람.
어, 뒤에 사람.
어?
칼 들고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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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장했다, 무장했다.
오!
오! 오! 오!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한 대 때렸어.
뿌!
오! 잠깐만, 이 집 주인인 것 같은데?
죽이자. 아.
오!
오, 저 도끼질하는 거 봐. 개 무섭다. 우와!
Come on, man! Come on!
제
오!
<laughs> Hey, stop, stop, stop.
Stop boy. 오케이. 진짜 stop한다, 멍청이. <laughs> Stop, stop.
일로 와, 일로 와, 들어와. 들어와.
Stop, stop, stop. Stop 하시라고요. 아저씨. 아, 나 때리면 어떡해!
아, sorry, sorry.
아, 개 아파, 개 아파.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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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타.
한 대만 더.
막타, 막타. 좋구요. 한 대만 더 좋구요. 두 대 더 좋구요. 와, 와, 이거 전쟁의 신이네, 전쟁의 신.
오케이.
와, 사모장 진짜 미쳤다. 자, 간모장이다, 간모장.
우후! 저 이거 무장할게요.
어, 너 무장해, 무장해.
이거 나머지 드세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뭐 있는데, 뭐 있는데.
그래.
여기 막 그 음료 그거 베리 같은 거 있어요. 베리.
어, 나 베리 필요해.
아, 그래.
어, 베리 먹어.
먹을 사람 먹어.
튕겨서 다시 들어왔어요, 형.
야, 이 곡괭이 누구냐? 독일이냐?
네, 네, 저예요.
아, 아니, 뭐 이렇게 생겼나 했네.
아,
<laughs> 아, 이렇게 생겼어. 아, 니네 우리 <laughs> 생긴 거 진짜 좀 그렇다.
오, 오.
<laughs>
This is my lord.
어디 계시,
어, 뒤에, 뒤에 누구야? 뒤에 누구야? 누구야 너?
그 난가?
아, 루도빅, 루도빅. 어? 창, 누구야?
뭐야.
아, 뭐야?
루드빅 아니?
뭐 하는 거지?
뭐야?
창 던지는데?
어, 저기 위에!
어, 위에.
어, 저기 위에 성이야, 성 위에! 아, 그래갖고 저기다 던지는 거였구나. 야, 루도빅이 이 사람이 시청자인데 생존게임 할 때마다 맨날 쫓아오는 사람이거든, 생각해보니까.
어, 형 이거 교수 형 좀 부술 수 없을까요? 졸라 무서워.
아니야, 우리가 여기다 교수형 시키자. <laughs>
이거 밧줄을 어떻게 만들지?
이거? <laughs> 야, 이거 <laughs> 진짜 교수형.
어, 그
무섭다 어? 이거. 어, 여기다 가둬놓나 봐. 아, 데려오면.
음. 어.
나 지금 개쎄.
형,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요?
나 지금 나 활도 있어. 나 활도 있어.
어?
활, 활.
길을 잃었다.
야, 저 신이란 애가 이 집 주인인 것 같은데?
어.
Why kill me라는데? 그리고 저기 하늘에 보이니 저거?
저 뭐지?
저게 뭐야? <laughs> I will, I will kill you. <laughs> 그리고 and I love you. <laughs> 애증이야, 애증.
<coughs>
아직 성 안에 있어.
어, 저기 성, 저기 있잖아요.
건물.
저기 성, 왕성, 왕성.
어.
저기 불 나고 있음, 저기.
어, 어, 그렇다.
갈까요?
갈래?
우리 지금, 우리 지금 딱 좋은데 가자.
가자.
뭐야, 이분 이상한데? 이거 치는데?
까지나, 이거 까지나? 이것도.
까지나?
<laughs> 안녕.
<laughs>
뭐 하시는 거지?
<laughs> 아, 독일이 타격하는 거 봐, 개쩔어. <laughs>
어, 까진다, 까진다.
아, 진짜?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